여러분 안녕하세요, 예진이에요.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연말 선물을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제작하려고 하는데, 제가 오늘 준비한 연말 선물은 어, 선물... 그래, 선물인 것 같기는 해요. 정확하게는 제가 노티아에서 보내주신 제품들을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려고 해요. 매 시즌 때마다 신상을 많이 보내주셔서 노티아 옷이 저에게 아주 많거든요. 근데 또 이런 예쁜 옷들을 제 장롱에 썩히기가 아깝잖아요. 그래서 저보다 더 좋고 예쁘게 입어주실 주인을 찾고 싶다라는 생각을 시작으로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요. 그래서 노티아 제품들이 지금 여덟 개가 준비가 됐는데, 제가 착용을 하고 영상에 찍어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보내주신 제품이기 때문에 그래도 제가 한 번씩은 피팅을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완전히 새 제품은 아니지만 그래도 제가 생각했을 때는 거의 피팅만 한 거기 때문에 거의 새 제품이에요. 그래서 요거를 예쁘게 입어주실 분들이 참여를 많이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이번 제 영상을 통해서 노티아를 처음 알게 되신 분들은 노티아의 매력에 한번 빠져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러면 지금부터 어떤 옷들이 있는지 한번 하나씩 소개해드려 볼게요. 첫 번째 제품은 제가 저번에 가을 시즌에 받았던 상품인데 이거 너무너무 예뻐요. 그래서 많이 입고 다녔어야 했는데 제가 한 번밖에 못 입었거든요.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 너무 아쉽고 좋은 주인을 찾아드리고 싶습니다. 요거는 파란 색깔 약간 톤 다운된 스카이 블루 컬러의 그런 가죽 자켓인데, 일단 이런 컬러의 가죽 자켓이 어디 있을까요? 제가 이거 다 초이스를 한 거라서 너무너무 다 제 취향에 잘 맞는 제품이고, 그리고 이렇게 살짝 좀 짧은 느낌의 가죽 자켓이에요. 그리고 요거는 이제 겨울에 좀 추워지면 입지는 못하겠지만 다가오는 봄, 그리고 앞으로의 가을에 예쁘게 입기 좋은 정말 소장가치 있는 그런 가죽 자켓이에요. 요거는 가을에 받아서 제가 한 번 입고 브이로그를 찍었었거든요. 근데 정말 저는 옷을 깨끗하게 입는 <laughs> 사람이어서 뭐 오염이나 그런 건 없지만 그래도 요런 부분은 또 참고를 하고 받아보셔야 되기 때문에 이런 밴딩에서 퀄리티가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. 그리고 요런 가죽 자켓은 이렇게 청바지에 입어도 좋지만 색감이 예쁘고 좀 이렇게 살짝 크롭한 느낌이어서 원피스랑 입어도 아주 예쁘거든요. 자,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제품부터 이제 본격적인 겨울 제품인데, 짜자잔!
이렇게 떡볶이, 귀여운 떡볶이 단추가 달려있는 퍼 자켓입니다. 완전 어, 이 룩에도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? 이렇게 살짝 컬러에 포인트를 준 목폴라 같이 입고 요거 입으면 코디 고민도 없고, 그리고 이런 퍼 자켓이 유치하지 않고 되게 귀여우면서 퀄리티도 느껴지죠? 포켓까지 너무 귀여워요. 이렇게 살짝 A라인으로 떨어지는 넉넉한 품이라서 쉽게 잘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정말 제가 다 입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지만 제 몸은 하나기 때문에 이거를 예쁘게 입을 기회가 많이 없어요. 그래서 저도 많이 아쉽지만 정말 좋은 주인이 나타난다면 그것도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. 이게 단추가 여기가 이렇게 밧줄 같아요. 뭐 이거 집, 지푸라기로 엮은 것처럼. 근데 되게 하나도 거친 느낌 없고, 오, 이렇게 부드러워질 수가 있나 싶을 정도로 되게 부드럽고 깔끔해요. 이렇게 안감도 있고 두께감이 요 정도. 한번 걸쳐볼게요. 예뻐 예뻐. 제가 또 이런 퍼 자켓 좋아하거든요. 이렇게 예쁘죠? 이렇게 입으면 됩니다. 막 그렇게 길고 큰 느낌이 없어서 부하지 않게 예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퍼 자켓, 두 번째 퍼 자켓까지. 어, 여기 맨 위에 이게 단추 벌어지지 말라고 이렇게 버클도 따로 있어요. 자, 그리고 아, 이것도 정말 제 스타일인 이거는 베이비 보니 자켓. 정말 제 스타일인데요. 요거는 사이즈가 스몰이고 귀엽고 작은 이런 동글동글 단추가 달려있고 헤링본 패턴이라서 블랙, 브라운, 아이보리 막 이렇게 다양하게 섞여 있어요. 그래서 너무 밋밋하지, 깔끔한데 밋밋하지 않은 느낌. 저는 키가 작기 때문에 브랜드에서 선물 같은 거 보내주신다고 하면 좀 짧은 제품들을 많이 고르거든요. 그래서 키가 작으신 분들이 이번 영상에서 좀 득템하실 제품이 많을 것 같아요. 자, 요거는 요렇게. 요것도 그냥 되게 내추럴하게 이렇게 떨어지는 그런 핏이고, 이 자켓도 지금 초록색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. 이렇게 예쁘죠? 가을이나 초겨울에 입으면 좋을 것 같고, 좀 스커트랑 같이 입으면 하객룩으로도 아주 좋을 것 같은 그런 귀여운 자켓입니다. 심플한 디자인이지만 이렇게 소매에도 이런 디테일이 있어서 좀 되게 완성도 높은 제품이에요. 짜잔! 이렇게 귀엽고 사랑스러운 레몬색의 핸드메이드 자켓이에요. 이렇게 집업 스타일이라서 엄청 지금 엄청 부드럽게 이렇게 오픈할 수가 있고, 여기도 주머니 이렇게 핸드메이드 자켓이어서 되게 가볍고 따뜻할 것 같아요. 지금 이게 노란색이어서 여기에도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이 초록색이 마성의 옷인가 아니면 노티아 옷이 마성의 옷인가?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? 이 초록색이랑? 이렇게 캐주얼하게 그냥 바지랑 입어도 되는데 이것도 되게 세련된 느낌으로도 착용할 수가 있고 이게 레몬색이어서 되게 소장가치 있어요. 지금 보여드리는 제품이 완전 다 그냥 누가 봐도 제 스타일 아닌가요? 이렇게 컬러감도 좀 있고 사랑스러움이 살짝 가미된 이것도 얇고 가볍지만 따뜻한 핸드메이드 소재여서 예쁘게 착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이제 아우터 제품들은 다 끝났고 이제부터 보여드릴 제품은 이제 니트 제품이에요. 이거는 이제 기본으로 입을 수 있는 가디건인데 정말 제가 데일리로 그래도 입을 만한 가디건이 필요해서 요거를 초이스를 해봤어요. 이 베이지색 이거 라운드 브이넥 가디건. 소재가 되게 다 좋아요. 엄청 부드럽고 이것도 아마 캐시미어가 아닐까? 여기에는 단추구나. 이렇게 단추도 같이 있습니다. 이 브이넥도 단품으로 입어도 정말 부담 없는 깊이의 그런 브이넥이어서 너무너무 좋아요. 이렇게. 아, 그리고 요거는 포인트가 또 이렇게 소매가 시보리가 이렇게 높이 길게 나왔어요. 그래서 요것도 되게 은근히 여리여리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. 이런 기본 가디건은 정말 누구나 필요하잖아요. 그리고 특히 요거는 봄, 가을, 겨울에 다 입을 수 있어서 활용하기가 아주 좋아요. 겨울에는 또 코트 안에 받쳐 입기 좋고 봄, 가을에는 단품으로 이렇게 좀 차분한 무드로 입기 좋고. 자, 그리고 다음 제품은 이 핑크 색깔 니트를 보여드릴게요. 이 니트는 제가 쇼츠 찍을 때 한 번 입었어요. 근데 입고 막 돌아다닌 게 아니라 촬영할 때만 피팅 살짝 한 거라서 정말 거의 새 제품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. 제가 또 핑크 덕후잖아요. 그래서 핑크를 초이스를 한 건데 아, 너무 이거, 이거 입자마자 너무 부드럽고 엄청 기분이 좋더라고요. 진짜 진짜 부드러워요. 그냥 단품으로 입어도 너무너무 부드러워요. 이런 거 너무너무 부드러워요. 그리고 입자마자 얼굴빛이 확 밝아지고, 그리고 특히 얼굴이 예뻐 보이는 포인트가 요거랑 또 세트거든요. 이게 뭐냐면 이렇게 어깨에 걸칠 수 있는 숄이에요. 이게 세트랍니다. 근데 판매가 될 때는 이 니트랑 이 숄이랑 따로 판매가 되는데 이렇게 같이 입어야 예쁘잖아요. 그래서 저는 같이 보내드리려고요. 그래서 이 두 가지 되게 포근한 그런 사랑스러운 겨울 여자 느낌을 뿜뿜 낼 수 있어요.
예쁘죠? 핑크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정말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아요. 아, 요거는 이 라운드 니트를 먼저 입고 이 숄을 걸치지 말고 일단 검정 코트나 좀 브라운 계열의 코트를 먼저 입어줘요. 그 다음에 이 숄을 그 코트 바깥으로 이렇게 꺼내서 걸쳐주는 거지. 그러면 훨씬 더 예쁠 것 같은데요? 다 제 스타일이에요. 제가 노티아에서 고른 이 제품들 다 예진 스타일이다. 자, 그 다음에 지금 조금 추워가지고 막 계속 혓바닥이 꼬이는데, 자, 그 다음에 제품은 아, 이것도 너무 예뻐요. 제가 또 핑크를 좋아한다고 계속 핑크만 입을 수는 없으니까, 아, 이 옷에서는 이 컬러가 메인인 것 같은데 하는 컬러를 고르거든요. 근데 요 블루 컬러가 메인인 것 같더라고요, 이 제품은. 짠. 그리고 엄청 두꺼워서 막 바람이 그렇게 쌩쌩 부는 날 아니면 이거 입어도 정말 무방할 것 같아요. 요거 입고 여기 주머니에 이렇게 손 딱 꽂아주고, 또 포인트는 이것도 함께 코디하면 예쁜 그런 머플러가 있어요. 이 머플러도 노티아에서는 이렇게 머플러 따로, 니트 가디건 따로 이렇게 판매가 되거든요. 근데 이거를 같이 입어야 또 예쁘잖아. 그래서 저는 같이 보내드릴 거예요. 완전 득템이죠. 그리고 이 가디건이 하얀 실이랑 파란 실이랑 이렇게 섞여 있잖아요. 멜란지 느낌으로. 그래서 더 예쁘고 겨울 느낌 나요. 이렇게 노티아 요 앞에 보이는 택은 괜찮은데 조금 요 택까지 보이면 너무 나풀나풀하게 좀 지저분해 보일 것 같아서 요거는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이렇게 떼서 해도 될 것 같아요. 저라면 아마 떼서 입을 것 같은 머플러로 만들 수 있는 니트 소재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아주 부드러워요. 그리고 되게 퐁신퐁신한 그런 느낌? 그래도 감사하게 이렇게 브랜드에서 제품들을 보내주셔서 제가 여러분들에게도 이렇게 선물을 드릴 수 있고 어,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. 앞으로도 좀 다양한 브랜드의 제품들이 많이 쌓이면 그때 한꺼번에 모아놨다가 또 다시 이런 이벤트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니트 가디건이랑 머플러, 마지막은 이런 핑크 가디건. 이거 너무 예쁘더라고요. 그냥 봤을 때보다 입었을 때 너무 예뻤어요. 저는 이런 가디건에 사실 이런 골드 금장 버튼 있는 거를 되게 촌스럽다고 생각하던 사람인데 그래도 핑크니까 요거는 이, 이 제품으로 한번 초이스를 해볼까 생각하고 받아봤는데 입으니까 막상 너무 예뻐서 오히려 이 골드 버튼에 매력에 빠져가지고 제가 지금 요런 금장 버튼으로 돼 있는 가디건들을 사입하려고 막 엄청 눈에 불을 켜고 보고 있는데 정말 너무너무 예쁜 제품이에요.
아까 블루색 가디건이랑 좀 비슷하게 이렇게 퐁신퐁신하고 핏은 그냥 일자로 딱 떨어지는 여기 포켓이 달려있는 좀 비슷한 느낌의 가디건인데 요거는 이렇게 꼬불꼬불 거리는 아주 포근한 원사예요. 그래서 훨씬 더 사랑스러움이 느껴지는 그런 핑크 가디건입니다. 요게 이렇게 살짝 매트한 골드 버튼이거든요. 근데 막상 니트랑 같이 있으니까 은근히 반짝반짝 빛나는 게 입었을 때 기분이 되게 좋아지더라고요. 좀 이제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반짝이는 게 좋아져가지고 이런 골드 버튼 아주 매력 있습니다. 노티아는 되게 기본으로 입을 수 있는 제품들이 많지만 또 이렇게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포인트 컬러들이 많아서 여러분들이 아주 취향껏 잘 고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해서 여덟 가지 제품들 모두 보여드렸고, 제 개인적으로 노티아에게 팬심으로 헌정하는 영상이 되기도 하고 여러분들에게 연말 선물을 보내드리기도 하고 좀 아주 기분 좋게 촬영한 영상이 된 것 같아요. 어, 과연 누가 여덟 분의 주인공이 될지 저도 정말 정말 궁금합니다. 그러면 이벤트 참여도 많이 많이 해주시고 어, 이번 연말 정말 따뜻하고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제 영상도 좋아요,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그러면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